고속도로 1차선 정속주행으로 차량 통행을 막고 있는 검은색 차량. 심지어 건설 기계까지 1차선으로 주행 중인 한국 고속도로 클래스. 모두 고속도로 정체의 원인입니다. 이번 추석 고속도로 위에서 많은 시간을 보내진 않으셨나요? 평소보다 도로 이용객이 늘어나 고속도로 정체가 발생한 것도 있지만 이것 때문에 고속도로 정체가 발생하기도 합니다. 바로 고속도로 1차선 정속주행 차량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차량 종류에 따라 통행해야 하는 차로를 정해두는 지정차로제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통행 흐름을 원활하게 만들어 도로 위 안전을 지키기 위해서인데요. 특히 최대 속도가 시속 100km인 차들이 달리는 고속도로에서는 이 지정차로제가 더 엄격하게 적용되죠. 고속도로의 1차로는 추월차로, 2차로는 주행차로이기 때문에 원칙적으로 1차로는 비어 있어야 하고 2차선으로 주행하다 추월할 때만 1차로를 이용하고 본래의 차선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차량 통행량 증가 등 도로 상황으로 인하여 부득이하게 시속 80km 미만으로 통행할 수밖에 없는 경우에만 추월을 하는 경우가 아니더라도 통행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법을 아는지 모르는지 1차로를 정속주행하는 차량들. 이런 차들 때문에 도로에는 유령 정체 현상이 발생합니다. 유령 정체 현상이란 도로에 사고가 발생하지도 않았고 차량 통행량이 증가한 것도 아닌데 일어나는 정체 현상을 말합니다. 선행 차량이 속도를 줄이면 뒷차들은 더욱 강하게 브레이크를 밟으면서 정체가 파도처럼 퍼지게 되고 유령 정체 현상이 발생하게 됩니다. 1차선이 비어있다면 추월 차선을 이용해 통행 흐름을 원활하게 할 수 있는데 말입니다. 그럼 1차선 정속주행 차량이 답답하다며 추월을 하기 위해 과속을 해도 될까요?
Nope.
도로교통법 17조에 따르면 모든 차는 도로의 최고 속도보다 빠르게 운전하거나 최저 속도보다 느리게 운전해서는 안 된다고 규정되어 있습니다. 당연히 추월 상황에도 적용됩니다. 1차선은 과속 차선이 아니라 추월 차선일 뿐입니다. 당연히 1차선 정속주행 차에 가까이 붙어 위협하는 행위도 안 되겠죠.
흰색 승용차가 1차로를 달리는 차량에 바짝 붙어 뒤따릅니다. 앞차가 비켜주지 않자 실선을 넘어 앞으로 끼어든 뒤 브레이크를 밟아 위협합니다.
아이고.
보복, 난폭 운전 등의 행위에 해당할 수 있으며 다른 운전자들에게도 위험할 수 있는 행위입니다. 결국 모든 운전자들이 매너 있는 운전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나와 상대방을 배려하며 안전하게 운전하는 도로 위의 스포츠맨십이 중요한데요. 또 우리가 고속도로 위에서 지켜야 할 스포츠맨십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앞서 말했듯 고속도로는 지정차로제가 시행됩니다. 지정차로 중 하나인 버스 전용차로는 6인 이상 승차한 승합차의 경우는 통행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구간에 따라 적용 시간대가 달라지니 잘 확인해서 다녀야겠죠? 대형 승합 자동차, 화물자동차, 특수자동차, 건설기계 등은 1차로로 주행할 수 없으며 편도 3차로 이상일 경우 무조건 3차로를 이용해야 합니다. 하지만 이 차는 2차로 주행은커녕 1차로 주행으로 다른 차들을 막고 있네요. 차선이 실선인 터널 안에서는 차선 변경이 금지되어 있습니다. 외부보다 어두워 사고가 나도 미리 발견하고 피하기 어렵기 때문인데요. 앞지르기를 위해 1차선으로 이동했다 실선을 만나게 된다면 우선 1차선으로 주행 후에 점선으로 바뀐 구간에서 차선을 변경해야 합니다. 차가 막힌다며 갓길 이용하신 분 없으시죠? 갓길은 통행 금지뿐만 아니라 자동차의 고장 등 부득이한 사정을 제외하고는 정차도 금지되어 있습니다. 지키기 어렵지 않은 고속도로 위 안전수칙. 각자의 선을 지키는 도로 위의 스포츠맨십이 안전한 도로를 만들 수 있습니다. 10월 연휴 나들이 계획한 가족분들 많으실 텐데요. 모두 교통법규 지키며 안전운전해요.
이번 영상을 만든 PD가 추천하는 영상도 보고 가세요. 스브스뉴스의 다른 영상을 즐기시려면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